안녕하세요. 시창청음 12주차 수업입니다. 자, 오늘의 목표는 7화음하고 텐션까지 하는 건데요. 중간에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일단 7화음까지 먼저 끝내고 내일 텐션 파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3화음은 4가지가 있었죠. 장, 단, 증, 감이 있습니다. 먼저 사운드부터 한번 들어보실게요. 장, 단, 증, 감. 그래서 bright, dark, 얘는 약간 릴렉스 돼 있는 텐션이냐, 정말로 텐션이냐, 뭐 여기에 대한 표현 방식은 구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 다크랑 브라이트만 가지고 진행하기가 힘들다면 여러분들께서 학생들한테 이 느낌을 설명할 수 있는 적절한 표현을 해주시면 되고, 저음역으로 가면 밝은 것도 어두워진다. 높은 곳으로 가면 어두운 것도 살짝 밝아진다. 이 주의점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면 됩니다. 기본 3화음의 4가지 타입이 잘 자리 잡아 있어야 7화음 5가지 타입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돼요. 건반을 갖다 놓을게요. 이렇게. 자, 장삼화음 위로 장삼도를 또 쌓으면 메이저 7, 장칠화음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음이에요. 그러면 시창할 땐 근음을 주고 도, <clears throat> 도, 미, 솔 뭐라고 불러야 되죠? T라고 불러야 되죠. 색채가 굉장히 이거를 처음 배울 때 도시적인 차가운 이미지라고 하는데 뭐 설명해 주는 <laughs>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상성부에서 장칠도가 울리는 유일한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어떤 굉장한 불협하지만 그 안에 어떤 밝음이 들어있는 이 느낌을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속칠화음 같은 경우는 우리가 dominant seven 때도 시창을 했었죠. 얘 뭐라고 불러야 되죠? 속칠화음. 이렇게 되어 있는 속칠화음은 F major일 때 등장하니까 솔, 티, 레, 파 라고 부르면 되죠. 여기 나오는 모든 화성들은 속칠화음 연습했던 것처럼 연습해 주시면 돼요. 장칠화음이라면 도, 네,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 네, 창문이 열려 있어서 <laughs> 창문을 닫았습니다. 노이즈가 들리다가 이제 갑자기 안 들리시죠? 자, 단칠화음 같은 경우는 단삼화음에 단삼도를 쌓으면 됩니다. 장칠화음은 장삼도에 장삼도, 장삼화음에 장삼도, 단칠화음은 단삼화음에 단삼도. 외우기 쉽겠죠? 그러면 얘는 라, 도, 미, 라 based minor로 외웠으니까 얘는 라, 도, 미, 솔 이라고 해야겠죠. 라, 도, 미, 솔 이렇게 부르게 되고, 역시 연습하는 방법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이제 반감칠과 감칠이 조금 어려운데요. 반감칠은 이런 사운드고요. 감칠은 이런 사운드입니다. 살짝 건반을 옮겨서 둘 다 감화음을 기본으로 해요. 이 감화음을 기본으로 합니다. 단삼도, 단삼도 쌓여있는 여기에 장삼도를 쌓으면 반감칠, half diminished 7이 되고요. 단삼도를 쌓으면 fully diminished 7이 돼요. 얘를 그냥 diminished 7이라고 부르고 얘를 half diminished 7이라고 부르는데 정확하게 구분해 주려면 half diminished 7과 fully diminished 7이라고 구분해 주셔야 됩니다. 반감칠 화성, 얘 어디서 볼 수 있죠? 어떤 스케일에서 3도씩 쌓아야 반감칠 화성이 되나요? C major를 기준으로 보자면 얘가 반감칠 화음이죠. 티, 레, 파, 라. 메이저 스케일에서 leading tone 7음 위로 3도씩 diatonic하게 쌓으면 반감칠 화성이 등장해요. 그러니까 반감칠 화성을 시창할 때는 이 화성이지만 티, 레, 파, 라, 티, 레, 파, 라 이렇게 시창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감칠은 어디서 등장할까요? 만약에 C major라고 보자면 이렇게 등장해야 돼요. 얘는 C major에 없는 스케일이죠. 그래서 C major에 있는 스케일 7음에서부터 시작하려면 반감칠이 돼야 되고, 감칠이 되려면 얘는 어디에 있는 애인가요? C 마이너의 Harmonic minor에 있는 애예요. 그러면 얘가 harmonic minor에서 일곱 번째 음이 되려면 얘가 무슨 마이너여야지 얘가 일곱 번째 음이 되나요? C# 마이너죠. 그러면 얘는 무슨 음이 된다? C, 얘는 뭐가 되죠? T, 레, 파. C, T, 레, 파 라고 불러줘야 됩니다. 다시 한번 C, T, 레, 파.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이동도법, 라 bass do minor를 사용해서, 이동도법을 사용해서 장칠, 속칠, 단칠, 반감칠, 감칠, 메이저 7, dominant 7, 마이너 7, half diminished 7, fully diminished 7까지 구조와 그 안에 있는 어떤 이제 음정관계 structure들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게 화성학 수업이면 조금 더 복잡한 것들을 가보겠지만 청음 수업이니까 일단 이 seven 화음의 5가지 타입만 기본적으로 기억하시면 돼요. 반드시 시창 연습을 해주시고요. 중간고사 파트를 하나둘씩 체크하고 있는데 대부분 다 잘하고 계십니다. 나중에 전체적으로 피드백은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Seven 화음을 조금 더 느껴보죠. 말러 심포니 5번 4악장 아다지에토입니다. 네, 여기까지, 물론 마지막에 sus4도 있지만 여기까지 들으시면 화음이 딱 귀에 들어오시는 화음이 있나요? 일단 첫 번째 화성, 무슨 화성인가요? Major 7 화성이죠.
클래식 음악을 듣다가 첫 번째부터 major seven 사운드를 이렇게까지 강조하는 음악이 드물어요. 이 이전에 major seven을 굉장히 강조하는 음악. 이렇게 쳐야 되는군요. 네. 사띠의 짐노페디 1번이에요. 이 곡이 major seven을 엄청나게 강조합니다. 그런데 베토벤의 음악 혹은 슈베르트의 음악, 하다못해 뭐 쇼팽이나 슈만의 음악을 봐도 major seven 사운드를 이렇게까지 강조하는 사운드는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화성학 파트, music theory 파트를 가르칠 때 major seven을 가르치고, 미국에서는 뭐라고 이제 부연 설명을 하라고 하냐면 네가 제일 마지막으로 듣게 되는 화성의 색채가 major seven일 거야 라는 말을 덧붙입니다. 아마도 you hear lastly 뭐 이렇게 표현하나? 그랬던 것 같아요. Major seven 사운드 명확하죠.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얘는 뭐라고 해석해야 될까요? 얘 1도입니다. F major에서 1도. 그 다음에 도, 도, 솔, 도, 솔, 도. 얘 몇 도로 보이시나요? 5도겠죠. 5도인데 상성부의 음이 레하고 파하고 라가 있어요. 그래서 사운드가 이렇게 납니다. 여기 사운드가. 그러면 얘는 뭐가 되나요? 얘가 바로 텐션이에요. 얘는 텐션을 이해해서, 클래식으로 말하면 비화성음을 이해해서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비화성음, 텐션이 발생하면 말 그대로 긴장감이 생겨요. 그 긴장감이라는 건 음악적 풍부함을 얘기합니다. 화성의 색채감의 어떤 진해짐, 이런 것들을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가 3화음으로만 돼 있는 음악을 듣는 것과 이런 사운드를 듣는 거하고 피아노 버전이지만 심포니 5번을 듣는 것과 얘도 역시 B flat, 레, 파, 시, 라. 그래서 완벽하게 major seven 사운드 진행, 텐션, 이렇게 진행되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seven 사운드는 텐션 사운드와 묶어서 이해하는 게 좋아요. 기본 3화음이 있고 위로 한 번 더 쌓으면 7음, 위로 한 번 더 쌓으면 9음, 위로 한 번 더 쌓으면 11음, 그 다음으로 한 번 더 쌓으면 13음, 13음에서 한 번 더 쌓으면 다시 근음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7음까지는 낭만음악에서 기본적으로 추급된다기보단 정확히 말하면 고전음악은 3화음, 낭만음악은 7화음, 그 다음에 후기 낭만으로 갈수록 9화음, 11화음, 13화음, 이 모든 것들이 색채감으로 완벽하게 쓰이면 이제 인상주의에서부터 후기 낭만의 전형적인 음악이 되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텐션을 중심으로 오히려 음악이 움직이면 재즈 음악이 된다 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7화음 사운드를 조금 더 판단해 보자면, 이거는 dominant seven 때 한번 보신 적 있죠? 이 사운드입니다. 첫 번째 등장하는 게 dominant seven 사운드. Dominant seven 사운드가 등장하면서 솔, 시, 레, 파인데 왼손의 첫 번째 음은 A flat으로 가고 있어요. 솔, 시, 레, 파, 그 다음이 A flat이죠. 9이 쓰인 거예요. 정확히는 flat 9이 쓰인 겁니다. 뒤쪽에서 좀 더 설명드릴게요. 이런 예제로 dominant seven 설명해 주시면 되고요. 베토벤 열정 3악장입니다. 무슨 코드인가요? 미 natural, 솔, 그 다음에 B 플랫, 레 플랫. 이런 화성을 빠르게 분석하려면 3화음 체계로 만들어지는 걸 얼른 계산해야 돼요. 근음이 뭔가. 예를 들어 얘를 솔에서부터 올렸다고 하면 솔, C 플랫, 레 플랫, 미 natural. 그러면 레 플랫과 미 natural이 이명동음으로 어차피 같게 되지만 그래도 증2도가 발생하죠. 얘보다는 미, 솔, B 플랫, 레 플랫이 tertian이라는 triad라는 3도 관계로 묶이기 때문에 미를 베이스에 두게 됩니다. 이 미 다음에는 당연히 파가 나오겠죠. 이렇게. 그래서 감칠화음은 dominant seven의 대리 코드로 쓰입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근음이 생략되고 그냥 3음이 베이스에 온 것과 똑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출첵 과제 때 드렸던 거 기억나시나요? 솔, 시, 레, 파, 솔, 티, 레, 파와 동일한 tendency 톤을 가진 코드가 또 하나 있다. 무엇인가? 정답은 D flat, F, A flat, C flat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솔, 티, 레, 파, 시, 파, 파, 시. 동일하게 뭐 3음, 7음, 7음, 3음의 차이는 있지만 tendency 톤을 가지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면 G7 쓸 자리에 D flat 7 써도 된다란 얘기예요. Function상 멜로디를 크게 건드리지 않는다면. 그래서 어떤 코드 진행이 가능하냐면 D 마이너 5도 1도 자리에 D 마이너 D flat 7 1도 5도 7의 대리 코드. 이런 느낌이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한 단계씩 더 응용하면 이런 진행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대리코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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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코드를 막 사용해가지고 반음계씩 연결하면 이런 위종지적인 진행도 만들 수 있어요. 자, 반감칠의 사운드를 들어보죠. 이 첫 번째 사운드예요. 무슨 곡인지 아시겠나요? 뭐 이렇게 됐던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진행하는 테이의 가슴 아파서 뭐 목이 메어서 라는 사랑은 향기를 남기고라는 곡입니다. 그 첫 번째 코드가 이렇게 시작해요. 텐션 해결. 이 진행이 반감칠 화성입니다. 반감칠을 들을 수 있는 또 다른 예제는 혹시 노래 아시나요?
이 할 때 역시 이것도 반감칠 화성이에요. 그래서 반감칠 화성은 특징을 보면 지금 뭘로 쓰이고 있냐면 반감칠, G7, C 마이너. C 마이너의 바로 위가 D 마이너 7이네. 아, 2, 5, 1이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클래식에서 반감칠 화성은 감칠 화성이 dominant 7의 대리코드이듯이 반감칠도 dominant 7의 대리코드 역할을 해요. 클래식에서는 반감칠을 predominant의 2의 기능으로 사용하지 않아요. 잘. 않는 건 아니고 잘 사용하지 않아요. 근데 거의 대부분 실용음악에서는 반감칠은 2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절대 토닉의 기능으로는 쓰일 수 없어요. dominant와 predominant의 기능을 쓰이는데 거의 대부분 predominant의 기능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김건모의 그대 내게 다시도 F major에서 1도, predominant 5도, 1도, 네, 이렇게 아마 진행하겠죠. 이런 진행들이 다 반감칠 화성의 사운드입니다. 이런 예제를 통해서 화성의 색채를 들려주시고요. 저는 아직도 감칠화성 들으면 열정 사막장 떠오르고 dominant 7 들으면 맥가이버 노래 떠오른다고 했죠. 이렇게 내가 이미 알고 있던 것 중에 그래, 그게 그 화성이었어 라고 찾아주고 알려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seven 사운드는 이것과 같은 방법으로 찾아주시고요. 그럼 여기서 안 나온 예제가 하나 있죠. 뭔가요? 마이너 7이죠. 이 마이너 7의 예제가 되게 많지만 생각보다 또 별로 없어요. 그리고 좋은 예제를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의 출제 과제는 뭘까요? 마이너 7이 곡 처음에 등장하는 이것처럼 처음에 중간 세 번째에서 네 번째 마디가 아니라 첫 번째에 꽝 하는 사운드가 정확하게 마이너 7으로 단칠 화음으로 등장하는 재즈곡 혹은 피아노곡, 어떤 곡도 괜찮습니다. 심포니 몇 악장. 대신 규칙이 있다면 첫 번째의 사운드가 등장하는 거예요. 마이너 7 사운드가. 그걸 찾아서 제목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뒷부분으로 tension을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오늘은 seven 화음, 7화음을 하는 것까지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드시 seven 화성들 다시 한 번씩 공부해 보시고요. 시창해 보시고 사운드 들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오늘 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